오토캠핑 텐트를 찾고 계신가요? 카키포레 원터치 돔 텐트는 쉽고 빠른 설치가 가능해 캠핑 초보자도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. 자동으로 펼쳐지는 원터치 구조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며 넉넉한 4인용 공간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쾌적하게 지내기에 딱 알맞습니다.
Artlist.io.
터널형 전실이 있어 짐이나 신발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쉘터 역할도 톡톡히 해내어 비나 햇빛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. 튼튼한 내구성과 안정성으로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와 이동이 간편한 디자인까지 갖추어져 있어 어디든 쉽게 데려갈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연 속에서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이 텐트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